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14장 요한복음 14장 1절에서 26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가는 곳에 그 길을 너희가 알리라.
도마가 가로되 주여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너희가 나를 알았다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빌립이 가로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나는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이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 그 일을 하시는 것이라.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을 인하여 나를 믿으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또한 이보다 큰 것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로
감이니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을 인하여 영광을 얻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내가 아버지께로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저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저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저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저를 아나니 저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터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았고 너희도 살겠음이라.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가롯 유다가 가로되 주여 어찌하여 자기를 우리에게는 나타내시고 세상에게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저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저에게 와서 거처를 저와 함께 하리라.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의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내가 아직 너희와 함께 있어서 이 말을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아멘. 자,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히 지속이 되는 겁니다. 주님 오시고 그 이후에까지라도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계는 이제 하나님의 창조하신 세계 가운데 사단이 침입함으로 해서 모든 인간이 죄를 아담 이후에 지었기 때문에 죄인의 신분으로는 하나님 나라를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라. 아담 이전에 하나님의 나라의 에덴 동산으로 회복시키시려고 하나님이 많은 연구를 하시고 하나님이 많은 사람을 보내시고 하나님이 많은 행위를 보내주셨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말을 듣지 않아요. 나중에는 할 수 없어 하나님이 그의 삼위일체 하나님 중에 그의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의 아들로 보내셨던 겁니다. 내가 어제 우리 청년들하고 사도신경을 좀 공부하다가 내가 들은 이야기를 참 전했더니 나도 깜짝 놀랐어요. 그 이야기를 나누고 그게 뭐냐면은 하나님이 신비롭게 살아계셔서 역사하신다는 내용은 뭐냐면요. 예루살렘에 가서 어느 동굴을 발견했는데 그 안에 모세가 이끌었던 그 여호와의 법궤가, 그러니까 모세의 쌍난 지팡이, 돌판, 그 다음에 뭐죠? 만나가 항아리가 담겨 있는 그 법궤를 발견한 거예요.
그런데 그 자리가 그 법궤 뚜껑에 피가 묻혀 있었어요. 그 피를 DNA로 검사를 해봤더니 엄마의 성질만 있는 거지 아버지의 성질이 있는 것이 아닌 엄마의 성질이 있는 DNA의 피가 발견된 거예요. 그 피를 곧장 천정을 쳐다보니까 거기가 골고다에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실 때 피를 흘린 것이 그 집안을 뚫고, 그러니까 땅을 뚫고 예수님의, 우리 하나님의 법궤의 뚜껑에 묻혀 있는 거예요. 많은 것을 이야기해 주죠. 그러니까 아직도 예수님이 이 땅에 다녀가신 것이 많은 신비로움으로 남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구약이라서 구약으로 끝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구약이 신약으로 옮겨오고 이제 아멘 주 예수의 오시옵소서 요한계시록 22장의 끝부분까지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역사하고 계시는 거예요. 왜? 많은 사람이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게 하시려고. 하나님의 역사는 오늘도 구원의 역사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럴 때 오늘 보혜사 성령, 성령 강림절을 우리가 맞이해서 성령님은 도대체 누구시고 성령님이 나와 무슨 관계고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말씀을 통해 여러분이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은 예수를 주라 믿지 아니하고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여러분이 믿지 아니하고는 성령님이 하나님의 역사하신 그 삼위일체 중에 한 속성이라는 것을 믿지 아니하시고는 여러분을 그리스도인이라 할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이 믿든 안 믿든 여러분의 마음엔 성령님이 여러분을 인도하셔서 여러분의 인격을 인도하시고 여러분의 삶을 지금도 인도하셔서 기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오늘 이렇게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 드린다고 하는 것에 우리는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누가 지식을 알고 하나님을 믿겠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택하셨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얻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결국의 고백은 감사뿐이 나오는 거 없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 자리에 있는 거 감사합니다. 최고의 신앙 고백인 겁니다. 원래 이 성령 강림절은 사도행전 1장에 나오는 오순절 역사로 예수님 부활 이후에 50일, 77이 49, 일곱째 주가 지나는 49일 그 다음 주일이 성령 강림주일로 택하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강림하셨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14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 모든 예수님의 하셔야 할 사역을 마치시고 다시 부활하신 이후에 천국에 가신다고 하는 그러한 것을 시사해 주고 그런 것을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시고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의 관계가 어떻다는 것을 확실하게 일러주시고 우리가 그 삼위일체 하나님을 본받아서 이 세상을 살아갈 것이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는 것이다 라고 분명히 가르쳐 주시고 그 제자들에게 가르치심을 마친 후에 이제 부활 이후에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셔서 이제 40일 동안 이 땅에 계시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늘나라의 비밀을 가르쳐 주시고 그 제자들이 보는 성도들 앞에 이제 천국으로 가셨습니다. 하나님 보좌 우편에 지금도 계셔서 다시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시고 기도하고 계시는데 성령님은 바로 그 예수님 역할, 하나님의 일을 지금도 우리 가운데 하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이 성령 강림절을 화이트데이라 이렇게 영국에서는 얘기한다고 그래요. 왜냐하면은 하얀 날, 하얀 주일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예수님 앞에 세마포, 하나님 앞에 세마포 입은 천사와 같이 이날은 모든 죄를 깨끗이 해주는 성령 강림절이라, 그런 연유로 인하여 화이트데이라 그렇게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창조하셨고 예수님 그 창조하신 세계 중에 구원자로 이 땅에 십자가에 못 박히게 오셨고 그 구원의 다리를 놓으신 예수님을 밟고 가는 우리들이 하나님의 영원한 백성이 된 것을 우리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를 완성시키시는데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예수님이 떠난 이후에 우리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인도하시고 지탱해 주시는 분이 오늘 바로 성령님이시라는 거예요. 간략하게 제가 세 가지로 설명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우리가 성령 충만해야 할 이유도 또한 말씀드리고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오늘 가르쳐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첫째는 증거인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30년 만에 다시 세례를 받으시러 요단강에 가셔 세례를 받으실 때에 마가복음 1장에 보니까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시는 것을 보셨고 그 가운데 하늘에서 소리가 났는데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한다. 그러면서 곧 성령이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시고 시험을 받게 하셨습니다. 시험을 받을 때에 천사들이 수종들더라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상을 살아가실 때 천사들이 예수님과 같이 예수님이 받으셨던 그 수종받는 것을 사랑하는 여러분들에게도 천사들이 여러분을 인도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1절에 뭐라고 1절에 뭐라고 하냐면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하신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개런티해 주시는 거예요. 보호해 주시는 거예요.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요한복음 14장에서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성령이 강림하신 이후에 이제 우리는 요한복음 14장에 있는 말씀을 들으면서 주님이 다시 이 땅에 오실 재림하실 때까지 오늘 우리는 성령의 시대에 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잠시라도 성령님을 놓치지 말고 우리가 그 증거하신 성령님을 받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오늘 14장 보니까 그런 말씀이 나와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시면서 내가 너희를 위하여 있을 곳을 마련하기 위해서 천국에 가신다 그랬습니다. 인생이라는 거는 뼈만 남되 그 한 줌에 재같이 남는 것이 인생인 것이에요. 그럼 어떻게 살아야 돼요? 죽으면은 내 영이 영원히 하나님 앞으로 가서 하나님의 영원한 천국 백성이 되는데 육신은 죽어서 재 한 줌뿐이 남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살아있는 동안 우리가 그리스도를 주로 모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살아야 할 사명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너 있는 곳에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게 하시리라. 영혼의 처소를 만들기 위해서 주님은 가신다 그 말씀하시는 겁니다. 주님은 10절에 보니까 그런 말씀했어요. 나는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하나님의 일을 하신다 그 얘기입니다. 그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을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성령님을 통해 하늘나라 구원의 회복을 위해서 지금도 일하고 계시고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일꾼으로 고린도전서 있는 말씀대로 여러분을 일꾼으로 이 세상에 보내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일꾼 삼으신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맥이 끊어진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님이 이 삼위일체의 속성으로 일하고 계시듯이 오늘날도 이제 우리의 이전 세대도 그렇게 살았지만 오늘 현재를 살아가는 여러분들에게도 성령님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하늘나라 완성을 위해서 하늘나라 세우기 위해서 여러분을 일꾼 삼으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보혜사라는 건 무슨 뜻입니까? 다른 사람을 돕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변호하기 위해서 부름받은 자를 세운 자를 우리가 보혜사라고 그러거든요. 변호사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위로자이자 대언자이자 중보자인 겁니다. 대신해 주는 사람이에요.
성령님께서 보혜사가 되셨습니다. 성령님께서 여러분 이 세상 사는 동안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틀림없이 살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을 돕는 이로 오셨습니다. 그러면 그 성령님이 하나님이요, 그 성령님이 예수님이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신다고 그랬습니다. 사랑이라는 것이 전제되지 아니하면 이런 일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리하기 때문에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귀한 존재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여러분은 하나님께 사랑을 받을 존재와 가치가 있는 사람들이에요. 12절에 보니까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또한 이보다 큰 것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을 인하여 영광을 얻으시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뜻을 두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14장 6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 예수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갈 자가 없다, 그 말씀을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여러분을 돕는 이십니다. 구원받게 하셨고 피값으로 여러분을 사셨고 오늘 교회를 이루어 오늘도 역사하고 계신 겁니다. 왜? 저 세상에 아직도 예수를 모르는 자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통하여 예수 믿게 하시고 먼저 믿은 여러분들이 선교의 책임이요 여러분들이 전도의 책임이 있는 겁니다. 14절 보니까 영광을 받게 하시기 위해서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붙어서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예수 이름으로 구하면 하나님께서 다 시행해 주신다. 성령님께서 여러분을 인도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기도하라 하는 이야기를 교회에서 많이 합니다. 왜 기도해야 합니까? 아버지께 구해야죠. 나 혼자서는 못 살아요. 혼자서는 할 힘이 없어요. 여러분, 우리 주님이 여러분한테 원하시는 것은 평안한 삶이요 완전한 삶을 원하시는 겁니다. 세상 중에 시험 받더라도 천사들이 예수를 수종들듯이 혹시 하나님의 뜻대로 이 세상 중에 병으로나 또는 다른 일로 고난을 잠깐 받더라도 잠깐이요, 그건 주님이 여러분들 더 강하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 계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과정 중에 잠시라도 저 세상에 뺏기지 아니하도록 여러분을 천사들이 지켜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성령님이 여러분들을 인도하고 계신다는 사실인 겁니다. 성령님께 의지하십시오. 예수님께 의지하십시오.
내 힘으로는 되는 게 아닌 겁니다. 오늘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이들에게 성령님이 임하십니다. 두 번째로는 12절 보니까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또한 이보다 큰 것도 하리니 아버지께 주님이 가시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13절에 보니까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을 인하여 영광을 얻으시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을 통하여 하나님은 영광을 얻으시려 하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영광을 얻으신 것처럼. 여러분은 하나님 나라의 대사인 겁니다. 엠바서더의 여러분 대사가 뭐예요? 본국의 대통령의 위임받은 임명을 가지고 다른 나라에 가서 역할을 하는 거 아닙니까? 그 나라를 대표로 해서. 하늘나라의 여러분들은 다 대사이신 겁니다. 여러분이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에 여러분은 대사로 임명받아서 이 땅 위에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드리기 위하여 여러분이 일하고 계십니다. 14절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겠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내 이름으로 구한다는 것은 계속적인 기도와 교제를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과의 계속적인 기도와 교제를 여러분이 신앙생활에서 감당하신다면 예수님이 그것을 실제로 옮기도록 인도하신다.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은 연속성이 있는 거지 단락이 되어 있질 않아요. 끊어 있질 않아요. 구약에 보니까 이런 이해가 있습니다. 성령님이 임하실 때 민수기 11장에 보니까 모세가 그 백성을 인도할 때 백성을 대표하는 장로 70명이 왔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예배할 때 하나님의 영이 예언으로 모든 백성들이 예언을 말합니다. 그러더니 그 영이 그쳤어요. 그런데 조금 있다가 그 소속 멤버 중에 누가 있냐면은 엘닷이라는 사람이 있고 메닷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들은 자기 진에서 오지를 않았어요. 그런데 모세가 이끄는 그 예배 장소에서도 하나님의 예언이 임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언을 하고 있는데 엘닷과 메닷은 자기 진에 있었는데 보니까 거기서도 똑같은 하나님의 영을 인도받고 예언하는 것을 들었어요. 한 사람이 뛰어왔습니다. 모세에게 이야기합니다. 여기에서 지금 장로님들에게 임했던 그 예언이 저기 진중에서도 엘닷과 메닷이 예언을 합니다. 이야기를 들은 여호수아가 그러니 어떻게 일할 수가 있느냐 불평을 말했습니다. 이때 모세가 얘기합니다. 네가 나를 시인하느냐, 시기를 하느냐.
여호와께서 그의 영을 모든 백성에게 주셔서 다 선지자가 되게 하시기를 원한다. 그 말씀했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고린도전서 12장에도 오늘 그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않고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말씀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은사에 대한 얘기가 쭉 나와요. 한 교회 안에도 많은 사람들이 각각 다른 일을 맡아서 감당하고 있습니다. 한 성령은 하나이라 얘기했습니다. 한 성령이 여러분 각자에게 하실 일을 다 주어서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를 이루게 하는 겁니다. 그게 예배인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나라의 일인 겁니다. 오늘 현재 이 자리에 누구에게나 성령이 임하셔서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삼으시고 지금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려 하는 겁니다. 사도행전 2장에 보니까 오순절 날의 역사가 있는데 경건한 유대인들이 각처에서 다 모였어요. 각 나라에 흩어져 사는 이민자들이 예루살렘에 모여서 지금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그곳에 방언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런데 온 사람들이 다 제각기 다른 나라의 말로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베드로가 사도행전 2장에서 이 이야기를 요엘서를 통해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말세에 내가 내 영으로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말세에 하나님의 영을 모든 이에게 부어주신다. 베드로의 설교가 그랬습니다. 다윗의 예를 들었습니다. 사도행전 2장 보니까 25절 이후에 보니까 다윗이 내 마음에 기뻐한다. 또 입술이 즐거워한다. 육체는 희망에 거한다. 저는 이 구절을 이렇게 해석하고 싶어요. 오늘 성령을 받아서 성령 안에 사시는 여러분들은 육체가 희망에 거하고 여러분의 마음이 즐겁고 기쁘고 여러분이 입술로 찬양을 드리는 즐거워하는 생활을 하는 오늘 증거가 바로 성령을 받으신 여러분의 모습인 것으로 저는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여러분 육체 중에 희망에 거하십시오. 성령이 여러분을 인도하시기에 그랬습니다. 그래서 성령을 받으라. 요한복음 20장에 보니까 성령을 받으라 그랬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기 때문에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습니다. 성령을 받으면 여러분 하나님의 귀한 백성이 되신 줄로 믿습니다. 세상 중에 살지만 여러분은 성령 충만한 생활로 세상을 이기는 삶이 되는 겁니다.
폴 스티븐슨이라는 목사님이 참으로 해방된 평신도라는 책에서 이 세 가지를 얘기한 것을 소개하고 마칠까 합니다. 균형적인 신앙생활은 어떻게 하는 것이 신앙생활을 잘하는 거냐? 첫째, upgoing이라고 그럴까요? 위를 향하는 생활입니다. 위를 향하는 인생의 여행을 얘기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성령으로 연합해서 하나님 말씀 가운데 연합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위로 가는 여행길이 바로 인생이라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성령 충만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안으로의 여행을 했습니다. ingoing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안으로 여행을 한다. 그 말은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이 세상살이를 감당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밖으로의 여행을 outgoing이라고 그래요. 공동체를 위한 여러분을 하나님께 드리는 일인 겁니다. 여러분 믿음의 공동체가 교회입니다. 여러분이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리고 교제하고 그리고 그 말씀을 아직도 전도하지 못한 곳에 말씀을 전하는 일, 구원받지 못한 백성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는 일, 이 주님이 맡기신 마지막 사명을 여러분이 감당하는 것이 균형 잡힌 신앙생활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여러분 자신의 신앙을 위하여 세상을 향하여 사랑하는 여러분이 이 성령 강림절을 맞이해서 주님은 분명히 언약의 말씀을 주셨어요. 이보다 큰 것도 내가 아버지께로 갈 터이니 너희는 이 세상 중에 있으면서 내가 한 것보다 더 큰 일을 성령에 의지하면 성령님으로 인하여 여러분들은 이 세상 중에 강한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서 추수꾼이 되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실 줄로 믿습니다. 성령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그 성령을 받는 방법은 여러분이 이미 알든 모르든 성령님이 구원받은 여러분을 보혜사로 인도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마음에 믿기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성령님의 그저 여러분의 자아와 의지를 그저 맡기십시오. 그래서 교회라는 틀이 있고 교회는 담임 목사라는 사람이 있고 그 사람이 하나님 말씀을 받아서 설교로 가르침으로 여러분으로 안전하게 여러분의 인생의 항해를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는 그런 현상인 겁니다. 그저 여러분은 순종하시고 감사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셔서 구원받게 하시고 나를 하나님의 길에서 이렇게 희망 중에 거하게 하고 마음이 즐겁고 기쁘게 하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것이 마지막에 우리에게 고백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령 강림절을 맞이해서 우리 하나님과 우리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님의 삼위일체의 그 속성을 우리에게 주셔서 이 세상 중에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기쁘고 육체가 희망에 거하고 입술이 즐거움을 발할 수 있는 이러한 감사의 신앙생활을 하게 해주시는 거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우리가 잠시라도 낙오되지 아니하고 우리가 아버지 안에 그 안에 거하여 세상 끝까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우리 세상의 장막의 세상이 끝날 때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어 저 천국을 향하여 가는 놀라운 축복을 우리에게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귀한 인생의 여정 중에 한 사람도 낙오함이 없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성령 충만하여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